안녕하세요. 페미경 티비 어, 이종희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과연 페미경이 뭐냐, 페미경, 페미경 그러는데 페미경이 뭐냐 하는 그런 부분에서 오늘 페미경 사용 설명서라고 하는 그런 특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이스북 미술품 경매를 줄여서 페미경 어, 이라고 어, 그렇게 줄여서 얘기를 했죠. 어, 결국은 사실은 작가들이 작품을 하면서 작품이 유통이 되지 않으면, 결국은 어, 고객을 찾지 않으면 어, 그 그린 그 작품들을 사실 다 뭐 이고 있을 수도 없고, 어, 결국은 그 힘이 날 수가 없죠. 어, 결국은 음, 그렇게 <clears throat> 어, 많은 작가들이 결국은 그 생활고와 더불어 작품을 계속 지속해야 할 그런 어떤 의미를 작품이 팔리지 않을 때는 참으로 그것을 계속 어, 지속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이야기이죠. 어, 사실은 이제 페이스북을 제가 접하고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이었을 겁니다. 우연찮게 페이스북 안에서 그냥 개인 계정이었죠. 이제 제 개인 어, 프로필 공간인데, 어, 크로키를 제가 지금 성남아트센터에서 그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크로키 했던 그 평소에 했던 것들을 어, <clears throat> 그냥 장난 삼아서 한 천 원 그렇게 한번 어, 크로키를 올려놨었어요. 이 개인 계정하에다. 이렇게 했더니만 그 어떤 분이 삼천 원, 예, 그 다음에 어떤 분이 오천 원, 뭐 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경매가 댓글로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게 계기가 돼서, 아, 이걸 좀 같이 한번 누려보자라고 하는 생각에 의해서 어, 이 페이스북에 결국은 페이스북 미술품 경매라고 하는 거를 시작을 했고, 결국 그 첫 번 시작했던 그게 이제 오만 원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액자까지 이렇게 껴가지고 결국은 이제 고객한테 이렇게 콜렉터한테 보내드리고, 어, 사실은 이제 이걸 과연 이 페이스북에서 과연 경매를 어떻게 하면, 어, 진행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사실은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런 어떤 하나하나씩 그 룰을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페이스북에 대한 그런 설명을 한번 보면, 어, 페이스북 미술품 경매 그룹입니다. 작가와 실시간 대화 가능하며 메신저로 가능하죠. 미술 정보를 나누고 사이버 공간 사진첩에 작품 전시와 온라인에서의 경매, 임대, 향후 오프라인 경매와 작가 작업실 투어 등 페이스북의 다양한 순기능을 사용해서 대중과 작가와의 거리를 가깝게 만드는 목적으로 만든 페이스북 그룹입니다. 영문으로 소개하고 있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예전에는 사실 초기에는 이런 공간이 없었어요. 판매 중인 물건, 판매 게시라고 하는, 판매하기라고 하는 그런 공간이 있고, 이런 공간이 없어서 상단 고정 게시판이라고 해가지고 사진첩을, 어, 상설 경매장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사진첩을 활용을 해가지고 경매를 했죠. 지금까지 총 한 이백 점 정도 이상의 거래가 일어났고, 최고가가 팔백만 원짜리까지 거래가 일어났고, 많은 언론이나 뭐 네이버 뉴스에 또는, 어, 우리, 어, 페이스북에 그 파워블로거들 다양한 그런 기사로, 어, 책으로 또 이렇게 소개가 되고, 방송에 나가지고 또 그런 간증을 하는 그런 시간도 있었고요. 어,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게 과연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합니다. 어, 일단은 판매하기 공간을 클릭해서, 어, 판매할 물건이라고 나오는데 이제 작품이 되겠죠. 그 작품 사진첩을 통해 사진을 올리고, 그 작품 사진과 판매할 물건의 제목과, 어, 뭐 가격, 그 다음에 이제 뭐 위치 같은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물건 설명, 작품의 크기는 어떻고, 어, 작품 설명은 어떻고, 재료는 무엇이고 하는 이런 내용들을 간략하게 표현을 해주고, 요 사진 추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사진을 이제 작품을 추가를 하면서, 어, 제가 강조드리는 거는 뭐냐면은 작품을 어떤 하나만 이렇게 그리, 저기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한번 열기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한 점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작품의, 어, 정면, 측면, 경우에 따라서는 뒷면까지도, 어, 계속해서 사진 추가를 통해서 그 작품의 부분까지도 이렇게 계속 추가를 해서, 어, 가급적이면은 모니터로 보지만 그 작품에 대한 그런 어떤 이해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작가의 의도나 작품 설명이나 이런 다양한 방향, 그 다음에 공간에 걸려 있다면 어떻게, 어떤 느낌일까에 대한, 어, <clears throat> 작가님이 바로 옆에 서 있는 그런 모습들과 같이 막 이렇게 올려놔도 좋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곳에다가 직접 올리실 경우에 지금 이와 같이 판매 중인 물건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이건 지금 피씨에서 보여지는 그런 느낌이지만 이거 클릭해 보면은 각각의 작품이, 어, 이렇게 가격이 보이고요. 어, 가격과 여기 보시면은, 어, 김윤정이라는 분이 이제 올려놓으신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어, 작품에 대한 내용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보여지죠. 어, 이게 뭐 아주 멋진 작품이네요. 어, 수채화 신의 경지에 올라간 작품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작품의 어떤 반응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조광기 작가의, 어, 어, 토왕성 폭포, 천이백만 원이네요. 경매 시작가 팔백팔십만 원이라고 이게 약간 조금 낮춰서, 어, 경매 종료는 최초 경매가 제시 후 일주일이라고. 이런 경우는 이제 제가 올려놔, 올려놓은 경우입니다. 이제 위탁으로 해서 제가 올려놓은 경우인데, 이런 식으로, 어, 작품의 원 작품을 보여주기도 하고, 이렇게 부분적인 어떤 그런 이제 걸려 있을 때 어떤 분위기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쨌든 경매 종료 시점은 최초 경매가를 누군가가 팔백팔십만 원으로 일단은 먼저 가격을 제시할 이후에 일주일 있다가 종료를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 의, 의미입니다. 어, 사실은 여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작품들이 댓글로서 이렇게 소통을, 어, 이렇게 뭐 대기업 건설회사 로비에 걸렸으면 좋겠네요, 막 이런 어떤, 어, 댓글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그러는데, 어, <clears throat> 이 작품에 대한 그, 그 작가를 좀 더 더 알아보기 위한 어떤 여러 가지 그, 어, 그 궁금증을 작가에게 직접, 작가가 직접 올렸을 땐 작가에게 직접 문의를 하겠죠. 이렇게 해서, 어, 뭐 우리 최용건 작가님, 어, 자작나무 숲, 음, 가격은, 어, 삼백만 원인데 경매 시작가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시작이 됐고, 크기는 삼십오 곱하기 칠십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 이렇게 올려놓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작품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작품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여기 정수일 작가의 조율이라고 하는 아주, 어, 굉장히 그, 예, 멋진 그런 세 개의 작품이 연속해서 기타를 가로로 이렇게 치는 그런 모습, 이백만 원짜리인데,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을 이렇게 올려놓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작품, 작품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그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들, 이 지금, 어, 정수일 작가 이렇게 연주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페미경 티비 행궁동 레지던시 오픈 때 이렇게, 예, 그래서 각 작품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사실은 도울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이렇게 댓글로 계속해서, 어, 더 추가해 갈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지금 페미경, 어, 이제 사실은 이제 티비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도 지금 굉장히 많은 그 거의 천 건 이상의 그 유튜브 그 자료들이 올라가 있는데, 작가 인터뷰와, 어, 그 다음에 노동환 교, 교수님, 예, 본인의 이제 어떤, 어, 협조를 해주셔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작품 전시 사진과 음악을 이렇게 동시에 음, 여기 보시면은 음, 전시 풍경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개를 했, 하기도 했고요. 뭐 다양한 그런 시도들을 사실은 했습니다. 결국은 어, 작품을 올려놨지만 그 작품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어, 다양한 그러한 정보들을 이렇게 어, 분청사기 철화 어문호라고 어, 이런 식으로 각 그 작품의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시도를 지금 했었죠. 어, 천영기 작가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써놓고 뭐 서로 이렇게 소통을 하는. 음? 어, 우측에 잠깐 한 번 더 보시면은 그 페이스북 미술 경매에 어, 굉장히 많은 그런 정보들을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별도의 페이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미술 경매 페이지인데 이 페이지 안에 별도로 또한 경매 완료 작품 목록, 그동안에 팔렸던 작품을 사진첩 형태로 이렇게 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작품이 그동안에 팔렸던 그런 작품들이 이런 식으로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쭉 판매 완료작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미국으로 팔려나간 작품이고요. 이동현 작가의 작품입니다. 어, 음, 조인 작가의 경매 완료 작품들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이망택 명장님의 그 진사, 어, 조선 백자 진사 도자기도 경매 완료작이라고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 크로키가 또 이렇게 올라가 있기도 하고요. 보시면은 다양한 그, 그동안의 작품들이 거래가 일어났던 우리가 이승철 작가의 작품이었고, 지금 경매 완료 작품들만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입니다. 어, 송승호 작가의 송래라고 하는 약 칠십 호 정도 되는 거였는데, 어, 한의사 분께서 구입을 하셨어요. 예, 이 작품 구입하신 이후에 여러 가지 또 작품을 더 구입하시는 콜렉터가 어, 예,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그런 탕로 작가의 독수리 작품이네요. 지금 모니터를 지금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러한 기록들이 그대로 페미경 경매 완료 작품 목록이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사진첩에 지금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고가로 팔렸던 작품입니다. 작가의 작업실로 직접 가서 한번 좀 가서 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 임태규 작가의 그 흐릿한 이미지라고 하는, 흐린 풍경이라고 하는 백토 이미지로 백이십 곱하기 백이십 한지에다가 백토를 어, 뭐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수묵 담채로 그렸던 칠십 호 정도 되는 거였는데, 예.
지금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조각 작품부터 사진 작품까지, 황문성 작가의 사진 작품까지 이렇게 거래가 일어났던 것들을 이렇게 작가가, 어, 사람이 뒤에 가서 서 있으면 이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할 수 있는 이러한 방식으로, 어, 다양한 그런 시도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어, 저희가 페미경이라고 하는 그 공간이 단지 온라인에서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다양한 그런 시도들이 일어났었는데, 그 암 환자를 위한, 돕기 위한 그런 그, 어, 경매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독거노인들, 어, 무인도가 되어가는 독거노인이라고 하는 그런 동행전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저희가 전시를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끊임없이 작품들이 이렇게, 어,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에 접속하셔서, 어, 스마트폰으로는 좀 사실은 쉽지 않아요. 어, 뭐 곳곳에 그 정보들이, 어, 우리 여기 그, 음, 기준호 작가의 분홍, 분홍 풍선이라고 경매 완료 작품으로 여기 올라가 있네요. 어, 이렇듯이 다양한 작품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어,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페이스북 그 페이지 안에, 페이지 안에 사진첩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첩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가 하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사진 안에 이 사진첩이 준비가 되어 있죠. 여기 사진첩들을 보시면은, 어, 모두 보기로 이렇게 한번 보면은, 어, 정말 작가의 그 뭐 장선희 작가의 페미경 온라인 갤러리, 뭐 이지승 작가의 페미경 온라인 갤러리, 원숙이 작가의 페미경 온라인 갤러리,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한선영 작가의 페미경 온라인 갤러리, 이런 식으로 작, 각 작가의, 어, 온라인 갤러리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평론이 소개가 되어 있고, 각 작품에 대한, 어, 캡션을 이렇게, 어, 작가가 이렇게 달아주면은 제가 이제 상단으로 이렇게 수정해서 이렇게, 어, 각 작품에 대한 그런, 어, 그 정보를 이렇게 이제 적어서 이렇게 한 작가의 작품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이런 갤러리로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것을 많은 분들이, 어, 공유를 해가시기도 하고, 또 이거 어떻게 이 갤러리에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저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뭐 어떤, 어, 그 룰이 있는 건 아니고, 그 활동 작가의 어떤 면면을 보고, 어, 어떤 취미를 하시는 분이 아닌 프로 작가라고 하는 그런 것이 검증이 될 경우에, 어, 제가 이렇게 그 갤러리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물론 무료였고요.
어, 이 안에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작가의 작품들을 어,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그 온라인 갤러리가 여러분들이 그 페미경 그룹에서뿐만이 아니라 페이지에서도 이렇게 작품에 대한 정보들을 아실 수 있다라는 것. 그렇게 하고 어, 제가 시도했던 것들이 페미경 그림이 걸린 아름다운 집이라는 그런 컨셉으로 아, 제가 포토샵이나 이런 걸로 잠깐 어, 시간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작가의 작품이 가상 공간, 아름다운 어떤 집에 이렇게 걸린 그런 풍경을 송금석 작가의 작품을 가상 공간에 걸어보았습니다. 라고 해가 작품, 그래서 그림이 걸린 아름다운 집, 페미경 기획 가상 공간의 그림 걸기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이런 시도를 하기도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어, 이야, 저렇게 걸려 있으니까 어, 우리 집에도 저렇게 걸면은 너무 어울리겠네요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기도 하고, 어, 실제로 그림만 봤을 때보다 그 배경과의 어떤 그 가상, 어, 이런 시뮬레이션이 아주 굉장히 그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주 다양한 그런 작품들이 같은 공간에 연속해서 이렇게 걸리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어, 실제 걸린 게 아닌 가상으로 걸었다라고 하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아채시고 또 많이 공유해 주시고 또 댓글로 격려해 주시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러한 여러 가지 시도가 어, 어, 이 안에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 어, 그리고 어, 페미경 형제 그룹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여기에 다양한 그런 그림의 풍이 있죠. 예를 들어 식물 그림이 올라오면 식물 사랑으로, 동물 그림이 올라오면 동물 사랑 그룹으로, 그렇게 그룹을 만들다 보니까 동물사랑, 식물사랑, 뭐 전원주택, 뭐 집 그림이 올라오면 전원주택이다 보냈습니다. 그런 식으로 자전거 그림 올라오면 자전거 사랑, 뭐 산 그림이 올라오면 등산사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그런 형제 그룹이 어, 정말 한 어, 몇 개인지 지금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페미경이라는 이름만 쳐도 어, 굉장히 많은 그런 어, 그 내용의 페이스북의 그룹이나 이런 것들이 펼쳐져 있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조각, 회화, 어, 사진, 뭐 이런 다양한 그런 작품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사실 이거 한 번에 다 설명을 하기에는 너무 그 다 방대한 양들이 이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일단 대략 이런 정도로 올해 한번 어, 페이스북 미술 경매라고 하는 그 그룹을 소개하는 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